밥 남겼잖아. 다 먹고 와. 밥을 다 먹어야 우유를 주지. 우유? 먼지 우유 먹고 싶어? 가자, 가자. 따라와. 봐봐라. 먼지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봐봐. 내 남겼지? 밥 남겼어, 안 남겼어? 앉아있으면 다야? 아, 왜 남겨? 기다려. 기다려. 잘했어. 먹어. 다 먹었어? 어, 두름. 가자. 또 쌌으니까 간식 줘? 보상해줘? 일로. 보상해줘? 기다려. 이제 기다려. 앉았어? 앉아. 먼지 앉아. 너 똥이 덜 나왔지 지금? 그만 핥어. 어이구야.